안녕하세요. 스타트바둑입니다. 어, 저번 시간에 양걸침 했을 때 손 빼서 예, 뒤집어 씌워서 예, 나오는 사활에 대해서 공부한 적이 있었어요. 기억하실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했을 때 흑이 두고 두고 이렇게 두었을 때 백은 어떻게 사는가 해서 고급 사활과 관계되어 있던 형태를 보여드린 적이 있었죠. 예, 오늘은 이렇게 손을 뺀 것이 아니라 예, 백이 여기서 진행해서 받았을 때 형태를 한번 보여주는 그야말로 양걸침 정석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중간에 맥점 문제에서 항상 나오는 예, 그런 상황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또 제가 오늘 이 양걸침 정석 순서를 보여드리는 거는 행마법과 그 약점, 돌의 움직이는 방법을 설명하기 때문에 인공지능이 나오기 전에 양걸침 정석의 전형적인 모양이었다라는 것을 설명해 드립니다. 물론 인공지능이 나오고 난 후에는 어떻게 두는가도 지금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흑선수가 이제 화점에 두고요. 백도 화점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진행되겠죠. 자, 흑선수가 날일자로 걸치니까 손을 빼고 걸친 겁니다. 이 손을 뺐을 때 잘 보시면 소목에 날일자 걸쳤을 때 손을 뺐을 때 흑은 뭐 물론 다른데 두면 아주 무난한 바둑이지만 상대방이 공격을 했는데 안 뒀잖아요. 이럴 때 흑이 두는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여러 가지 복잡한 게 많긴 한데요. 이러면 뭐 대사 백변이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대사 천변, 변화가 백번 천번 일어난다 해서 뭐 이걸로도 책 한 권 나오고 그랬었는데요. 요즘은 이렇게 대사를 거의 흑선수가 쓰지 않습니다. 인공지능이 너무 많은 정석을 없애버렸죠. 자, 이렇게 씌우고요. 나가면 두고 백은 달리긴 내가 먼저 상칸 뛰고 정석이 마무리가 됩니다. 예전에 애목정석이라고 해서 여기서는 꼭 여기까지 이렇게 벌렸는데 지금도 이렇게 두어도 훌륭한 한 수라고 할 수가 있지만 또 백은 요즘은, 아, 흑은 요즘은 여기까지 안 가고 손을 빼고 다른 데 두는 경우가 아주 많더라고요. 예. 모양을 잘 기억하시고요. 이렇게 하니까 백선수가, 흑선수가 두니까 이제 옛날식으로 간다 그랬죠. 백이 양걸침을 했어요. 그 저번에 바로 어떻게 말씀드렸냐면은, 어, 다른 데 두어서 이렇게 한 번에 뒤집어 씌우는 것은 당하지 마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예, 그래서 제 말을 잘 들은 어떤 사람이 이제 여기에서 둔다고 할게요. 흑이 둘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다 그랬는데 이렇게 붙여서 젖히고 뻗어 중앙으로 진출하는 방법, 또 하나는 이렇게 붙이고 젖히고 뻗어서 중앙으로 진출하는 것, 그리고 아주 담백하게 중앙으로 나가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요. 자, 어, 인공지능은 예, 붙이는 쪽을 선택을 합니다. 예, 저 세 가지 중에 아무거나 두어도 다 괜찮을 것 같은데요. 붙이면 젖히고 뻗었어요.
어, 요즘 인공지능은 어딜 추천하냐면 이렇게 붙이는 걸 추천합니다. 붙여 뻗기 정석을 제, 저희가 이제 중국에서 한참 한 적이 있었죠. 그럼 그때도 잠깐 설명해 드렸는데요. 젖히고 뻗고 잇고 이렇게, 예, 결과가 됩니다. 백은 이 다음에 이렇게 호구로 계속 공략을 할 수도 있고요. 두 칸을 벌릴 수도 있습니다. 두 칸 벌리 뭐 이렇게 해놓고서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게 요즘 스타일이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예전에는 이렇게 붙이는 게 아니고 다 이렇게 나갔거든요. 뭐 인공지능도 이거랑 이거랑 거의 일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어도, 예, 훌륭한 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흑은 뚫리면 안 되는데 그렇다고 이렇게 두면은, 예, 이렇게 나갔을 때 무언가 이상하죠. 예, 지금 흑돌은 이십칠 번이 이 귀에 붙여지고 이렇게 여기가 연결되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여기가 연결되어 있는 형태하고 똑같기 때문에 이건 흑이 불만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면 흑은 이렇게 막질 않고요. 빈 삼각이 나왔잖아요. 나쁜 형태. 이렇게 귀를 막게 됩니다. 이럴 때 이거 나가 끊는 거는 안 됩니다. 왜 안 되는지 잘 알아두셔야 돼요. 이건 중급 해당이 되는 건데요. 이럴 때 덥석 막았다가는 여길 끊어져 가지고 흑이 아주 피곤한 싸움이 됩니다. 이럴 때 흑은 아주 간단히 피해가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렇게 늘어갑니다. 오늘 양걸침을 설명해 드린다고 했으니까 요거를 요 부분만 한번 떼어서 이제 조금 더 큰 화면으로 보도록 한 다음에 여기 다시 마지막에 와서 보도록 할게요. 자, 흑선수가, 아, 잠깐만요. 예, 귀가 저 흑이었죠? 예. 있고요. 백이 다른데 양걸, 양, 날일자 걸치니까 다른 데 두었다 치고요. 이렇게 두었습니다. 자, 붙이고 젖히고 뻗었을 때 방향을 좀 아래로 바꿔볼까요? 네, 좀 큰 것에서 아래했으니까, 자, 두고, 자, 뒀습니다. 자, 양걸침 했습니다. 자, 붙이고 젖히고 빠졌을 때, 예, 귀로 들어간다 했죠? 맞고요. 이때 예전에 전부 다 어디 뒀냐면요. 이렇게 입구자 뒀어요. 예, 여기서 이제 이렇게 했을 때 다 이렇게 뒀다는 겁니다. 자, 요걸 하기 전에, 자, 이거 찌르면 어떻게 되는가? 막으면 끊어져서 흑이 양쪽으로 갈라져서 아주 위험한 싸움이 됩니다. 이때 쉽게 돌파하는 방법, 이렇게 나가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뚫려줘요. 원래 꽤 뚫리면 삼십 집이라서 이거 당하면 안 좋은데, 그때 이렇게 나가면 육 번 하나가 위험해집니다. 이거 달아놨다가 이제 막히게 되니까 백을 이렇게 두는데, 그때 또 이렇게 나가면은 백이 두 점을 잡은 거에 비해서 오른쪽 한 점 잡힌 게 피해가 훨씬 커요. 집 짓기가 귀나 변이 쉽잖아요. 예, 백은 이 두 점을 잡더라도 이 집 크기가 오른쪽의 실리에 훨씬 못 미칩니다. 그러니까 백 선수가 이렇게 끊자고 왔을 때는 겁먹지 말고 이렇게 두면 좋은 결과가 나온다. 그 다음에 백 선수가 양걸침을 높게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예, 그러면 뭐 역시 이렇게 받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제일 쉽게, 예, 붙이고 젖히고 뻗었습니다. 나갔을 때 이때는 여기 귀를 막으면 안 돼요. 이때는 아까하고 다르게 이렇게 나가서 직접 끊기고요. 어, 이렇게 나가려고 해도 또 끊깁니다. 백 선수가 삼 선에 있을 때랑 육 번이 사 선에 있을 때 다릅니다. 이때는 이렇게, 예, 쌍립을 쓰고 오면은 이렇게 젖혀서 정석이 하나 마무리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것도 양걸침 정석이니까 지금 겸사겸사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양날일자로 걸쳤을 때니까요. 붙이고 젖히고 뻗고 놓고 막았습니다. 이때 여기 둔다 그랬는데요. 요즘 인공지능은 여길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두고요. 그러면은 흑선수가 두고 놓고 이렇게 둡니다. 예, 여기에 정석이다라고 이제 요즘 현대 정석이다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근데 잠깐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두 칸을 가면 이제 전체적으로 보실 수 있으니까 보여드리는 겁니다. 흑 선수가 여기를 붙이고요, 나갑니다. 이제는 끊어지는 곳이 있기 때문에 예, 흑은 연결을 하고요. 이땐 빈삼각이라도 이 아래 백에 압박을 주기 위해서 쌍립, 이쪽에도 어차피 빈삼각 나오거든요. 쌍립이 아니라 이렇게 두는 겁니다. 백은 이렇게나 혹은 이렇게 두는데 지금 왼쪽에 백이 있으니까 이렇게 높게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예전 거를 보여드린다고 했기 때문에 입구자로 둡니다. 그러면은 예, 요 끊어지는 곳이 있으니까 방어를 호구를 치면서 하거든요. 이때 이렇게 젖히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막, 막는 것도 되는데 단수를 막고 혹시 나중에 이 근처에 백이 예, 돌이 있었다고 한다면 이게 끊어지면 흑이 곤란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하고요. 막았을 때 흑이 이렇게 안 두고 이렇게 둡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둬서요. 여기를 양호구치라고 요즘 나오는데 옛날에 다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귀를 막았습니다. 귀를 막고 이렇게 한 칸 뛰는 게 멋진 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막히는 게 보이죠. 그렇다고 이렇게 막 뒤를 밀어주는 것은 좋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입구자 뒀고요. 그래서 입구자가 다 노림수가 있는 거예요. 아, 여기 막히기 싫어 라고 했다가 여기 끊어지는 수가 있거든요. 잘 볼까요?
그냥 여기서 두었을 때 흑이 끊으면 이 끊은 한 점이 잡히게 됩니다. 단수 치고 나갈 때 막으면 예, 살 수가 없어요. 흑이 나가도 막히겠죠. 그런데 여기를 끊기 전에 이렇게 입구자 나가요. 백선수가 여기를 만약 막아준다면 그때 여기를 끊습니다. 단수 치고 나갈 때 여기를 막을 수가 없어요. 지금 위에 한 점 때문에 백 한 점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요렇게 이십으로 이렇게 막질 못하고 요 끊어지는 곳을 약점을 지켜줘야 되죠. 이렇게 날일자 지킵니다. 그러면은 흑선수가 만약 다른데 그냥 두었다가는 백이 또 이렇게 껴붙이는 수가 있거든요. 예, 이거 못 넘어가게 두면은 이렇게 둬서 또 아이고 큰일 났네. 만약 이렇게 두어도 어떻게 될까요? 단수치고 연결하고 이렇게 두면 이 흑이 다 잡히죠. 그래서 끊어지면 안 되니까 연결해야 되는데 넘어가고 나면 흑이 전부 집이 없이 쫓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싫으니까 예, 백선수가 이렇게 지킬 때 흑은 예, 여기 껴붙이는 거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젖힙니다. 만약에 백이 막아준다면 그때 다른 데 가요. 이러면 이제 이렇게 껴붙이는 게 되지 않습니다. 놓으면 놓고 연결하면 여기 끊어야 되는데 왼쪽 흑 한 점이 도움이 되죠. 여기 두 개 단수가 됩니다. 잡아야 되는데 흑은 이렇게 두 점을 잡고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선수도 여기서 막질 않고 다른 데 둔다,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정석이 마무리가 됐다라고 합니다. 이제 여기까지가 정석 순서인데요. 한번 여러분들 같이 외워보도록 하실게요. 자, 이제 양걸침에서 붙이고요. 젖히고 뻗고 나갈 때 귀는 막고요. 이렇게 입구자가 중요하다라고 했고요. 그때 놓고 이 선을 쳐들어갈 때 그냥 막지 않고 여기를 하나 막습니다. 그리고 연결하면은 그때 이제 귀를 막고요. 예, 막히면 안 되니까 이제 중앙을 막히는 게 싫으니까 한 칸 뛰어서 압박을 할 때 입구자가 또 중요하고요. 백선수는 끊어지는 거 싫어서 예, 날일자로 두면 예, 이때 이렇게 끊을 수는 없잖아요. 단수 축으로 잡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젖히고 백은 다른 데 둔다. 이게 인공지능이 나오기 전까지의 정석 수순이었습니다. 저기 여기서 이제 맥점이 항상 나오는 문제가 있다고 들었는, 말씀드렸었는데, 그래서 중요한 게 있거든요. 바로 이렇게 한 칸을 뛰기 전에 단수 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단수 치는 것이 굉장히 안 좋다고 하는 거죠. 바로 연결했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두면 똑같이 한번 진행돼 볼게요. 이렇게 둔 다음에 이제 아까는 여기 단수 친 거 교환 없이 이제 다른 데 갔잖아요. 예를 들면 이렇게 갔다고 치면 지금은 이제 백선수가 이렇게 공격하는 게 안 돼요. 자, 참 여기서 이렇게 젖혔다 그랬잖아요. 이걸 젖히고 이렇게 막았는데 막 젖히고 백선수가 다른 데 뒀죠. 그러면 흑은 이제 선수가 백에게 온 꼴이에요. 백 차례가 됐으니까. 그런데 만약에 여기를 단수치고 연결했으면 흑이 여기를 둘 필요가 없게 됩니다. 여기를 두지 않고 다른 데 둬도 돼요. 그 백선수가 껴붙이는 게 지금은 안 되고요. 이렇게 내릴 때 이렇게 두게 되는데 여기서 아주 중요하죠. 바로 맥점, 멋진 배붙임의 맥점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아까는 여기 백이 두면서 위에 흑 한 점이 단수가 됐는데 지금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단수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결하려고 했더니 이렇게 끊어서 여길 들어갈 수가 없죠. 그렇다고 이렇게 들어가면 단수가 되고요. 이렇게 놓아도 또 따라갑니다. 어차피 백이 여길 끊지 못해요. 흑이 단수치니까. 그래서 이 한 점을 단수쳐야 되는데 그때 이렇게 연결한 백이 살잖아요. 연결 안 하고 또 나갑니다. 그럼 백 선수가 또 여기를 끊지 못해요. 단수 치면 이렇게 잡혀버리잖아요. 그러면 그때 연결하면 귀에 백이 잡혔죠. 이렇게 한다고 백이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이거는 어, 선수를 빼앗긴 꼴이기 때문에 아주 안 좋습니다. 어떤 게 안 좋냐면 바로 이렇게 단수 치는 게 안 좋다는 겁니다. 단수를 치면 연결이 돼서 이 자리가 예, 호구가 아주 튼튼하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래서 다시 그냥 놓고 이렇게 지키면 여기까지가 정석이다 라고 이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조금 길어졌네요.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 뵙겠습니다.